와, 마지막!
이게 맞아?
어, 나 살았어. 필이, 뭐, 필이었어, 진짜. 나이스.
어? 이거 잡았네?
어?
벤처 저쪽에 있는데?
어, 벤처 이쪽에 있었어.
아, 까비! <laughs> 잡으려 그래.
위도.
벤처 이쪽에 있다, 아직.
좋은데?
하나 짤? 어, 뭐야, 못 잡았다. 아이씨, 피가 왜 이렇게 많아, 저 새끼.
위도 계속 찍어줄게.
너 거기 있어서 애들이 안 못 올라온다, 야. 거점에 있네. 나 그냥 뒤로 뺄게. 볼 게 없다.
여기 뭐야? 바티스트 까비.
야, 여기 올라와 줄래? 오, 나이스. 됐다, 됐다, 됐다. 위도 봐.
잡았어.
벤처 필.
야, 벤처 개피. 어? 못 살리는데, 이거?
어? 아, 그냥 들어가지 말 걸 그랬나? 근데 나머지 픽이 있어?
아씨, 일로 오지, 일로 오지.
야, 둠피 컷.
아니야. 메르시가 부활해주겠지. 부활 없냐? 없네?
맥크리가 입이 죽었어.
갯?
못해서.
뭐 해주고? 당황스러워.
그냥 밑에 있다가 아나 힐 밴 맞고 죽었어.
밑에 있다가 저 새끼 핵쟁이 아닌지 확인 좀 해주라. <laughs> 나이스.
얘네 못 뚫는다. 뽕 아낄게, 그냥.
이거 핵쟁이 있어.
위험할 때 쓰자, 뽕 이거. 무빙이 핵쟁이 무빙이긴 한데.
뭐야 이거 어디 갔어? 다음 턴에 한번 나눠 쓰실? 어디 갔지?
야, 위로 못 올라오냐?
아나 잡고 올라.
어.
야, 핵이네 이 새끼.
아이고, 아, 까비.
괜찮아.
<laughs> 아이고, 이거 안 내려갔어도 살았겠다.
맥크리 핵이야. 어떻게 핵쟁이를 만나냐. 개웃기네. 여기서 하자 이제.
보리네.
핵쟁이가 잡아주겠지. 소전 저 위에.
아, 재울 수 있었는데. 어, 죽냐?
아이고.
부활 있잖아.
<laughs>
<laughs> 부활 있잖아.
부활 효근이과 아님?
어, 뭐야. 둘 다 죽었구나.
땡이 살렸어.
포커싱 하는데.
아, 딜이 말이 안 된다.
핵쟁이야, 지금. 100%야, 100%.
아이씨, 길막하고 있어, 씨.
뚜벅도 위도우 소리.
소전 아까 위도우 위치에 있어. 소전 여기 있다. 1배. 어, 키리코까지 갔다. 방울 없어? 융. 아, 조졌다. 아, 나 죽냐?
아이고.
죽었당. 와, 저걸 그냥 부활을 하네. 아. 야, 누가 봐도 이거 부활하는 것까지 막으러 오는 무빙인데 저거를 부활을 하네. 부활을 하고 뒤지던가. 왜 너도 죽었네? 메르시 케어 좀. 거기 봐줘야 돼?
아니야, 아니야. 봐줘.
방울 빠졌어.
너 올라오지 마.
이건 봐줘야 돼. 미안해. 아이씨, 갑자기 4명 됐어.
아이고, 여기 뒤 갈렸어.
트레 봐줘야 돼. 오, 힐 밴 잘 들어갔어. 아씨.
너도 자, 아니 그냥 얘 줘, 그냥.
짱이네. 혼자 다 잡는 거 봐. 미친놈. 신고하자.
아이, 너 자. 오, 안 자네.
와, 우리한테도 이런 핵쟁이를 줄 때가 있구나. 저기 5인큐인가?
쥐 궁소리 못 들었구나.
개사기다, 저거.
근데 5인큐면은 이거 뚫었어야지, 멍청한 놈들아. <laughs> 핵쟁이 뚫었어야지.
나름 한 맞춰서 한두 번 왔어.
아, 공 가지고?
내가 볼 때 저기 힐러가 문제인 거야.
와.
으아.